자, 너 이번에 외박 처음 나오나?
이번이 두 번째 외박입니다.
아, 그래?
그렇습니다.
첫 번째 누구랑 나왔냐?
소영호 상병이랑 나왔었습니다.
뭐 했어 그때?
그냥 하루 종일 PC방에서 죽치고 있었습니다.
뭐 먹을래?
저는 그냥 국밥 먹겠습니다.
국밥? 마지막에 국밥 2개랑이요. 소주 하나 주세요. 소주는 먼저 하나 주세요. 예. 하, 오늘 뭐 할래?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고민 한번 해보자.
알겠습니다.
예. 오케이, 자, 까라.
감사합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많이 좋아졌어. 어? 고참이 수저도 챙겨주고.
감사합니다.
소주 깔까? 어?
그렇습니다.
자, 받아.
알겠습니다.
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 자, 따라봐.
알겠습니다.
꼴꼴꼴꼴꼴꼴. 야, 씨. 얼마 만에 술이냐? 한잔해.
아, 알겠습니다.
짠. 뭐야? 물이야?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야, 받아, 받아.
알겠습니다.
뭐, 잔 깔아?
아, 알겠습니다.
다 먹어. 어. 잔 남기지 마, 이씨.
알겠습니다.
꼴꼴꼴꼴꼴꼴꼴꼴.
제가,
아, 됐어요. 아, 멸치 쪼가리 하나 먹고. 아, 맛있어. 응? 이건 소주 1병, 너는 그냥 1병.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아유, 참. 아, 오늘 뭐 하지? 그러나? 응?
이따가 6시 넘어서 PC방
야, 그러지 말고. 점프 뛸래?
점프 말씀이십니까?
아니, 내가 저번 달에 한번 그 포반 친구들한테 물어봤거든?
그렇습니다.
걔네들 점프 한 두세 번 떴는데 안 걸렸다고 하더라고.
진짜입니까? 아, 그래도 혹시라도 걸리면,
아, 그러니까 물어봤는데 안 걸렸대. 가자.
그래도 걱정되는데.
아니, 가자니까.
아, 알겠습니다. 근데 어디로 가실?
안양에 나이트.
아, 안양 말씀이십니까? 너무 멀지 않습니까?
아니, 금방이야. 두세 시간이면 가.
아, 아직 못 가봤습니다.
너 나이트 가봤냐? 지금까지 한 번도 안 가봤어?
그렇습니다.
입대 전에 뭐 했냐?
좀 그냥 집에서 게임만 하고 놀았습니다.
형이 왕년에 별명이 뭔 줄 아냐?
모르겠습니다.
안양 포크레인이야.
포크레인 말씀이시.
이 새끼야. 어? 내가 군대에서나 너네들한테 어? 미친 개지. 나가면은 카스타드야. 부드러워. 어?
알겠습니다.
형 믿고 가자.
알겠습니다.
확실한 거지?
그렇습니다.
잠깐만, 이따가 동서울터미널 몇 시에 있지?
몇 시, 잠깐만.
2시인가?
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시간 좀 있구나. 자, 달어. 아, 술이 아니야. 내가 이거 부대에서 얼마나 먹고 싶었는데. 맛있지?
꿀맛입니다.
이 맛이야. 어? 외박은 이 맛이야.
그렇습니다. 초병장님, 근데 주량이 어떻게 되십니까?
술?
그렇습니다.
기본이 2병이야.
두 병 말씀이십니까?
누구랑 먹냐에 따라 또한 3, 4병 가지.
와, 그렇게 많이 드십니까?
너 술 잘 먹냐?
저는 술은 잘 안 먹어서 먹으면 한 병 겨우 먹습니다.
그래?
그렇습니다.
잘 못 먹네? 야, 이따가 나이트 가서 술 좀 먹어야 될 텐데.
아, 그러게 말입니다.
야, 가서 그 여자애들 보면은 그 뻘소리 하지 말고 좀 여자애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거 있잖아. 뭔가 흥미를 끌 만한 그런 질문을 하란 말이야. 혹시 뭐 어디 전에 저 혹시 보신 적 없으세요? 이런 거나 뭐 혹시 모델 일 하세요? 이런 거 있잖아. 뭔 말인지 알지? 관심 가질 만한 거.
근데 그런 말 하면 여자들이...
아이씨, 아니야, 포크레인이었다니까. 씨.
아, 알겠습니다.
어? 질문하지 말아야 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혹시 어디 사세요? 어? 이런 거 물어보지도 마. 뭐 어디 살아? 대한민국에 살지. 뭐 어디, 뭐 아프리카에서 살아? 대한민국에 살지? 같은 하늘 아래, 같은 공간에서, 같은 시간에 만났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거야. 뭔 말인지 알지?
그렇습니다.
하, 잠깐만. 그 옷을 우리 집에 갔다가, 네가 키가 몇이지?
제가 175입니다.
그러면 내 거 얼추 맞겠다. 내 걸로 그냥 입고 밥 간단하게 먹고 저녁에 한 10시나 11시쯤에 넘어가자고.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넘어가서 형이 파이팅 넘치게 할 테니까 거기서 하고 나서 안양역 근처 술집에서 2차 가고 나서 바로 골이야.
꼴?
어?
알겠습니다.
형 믿지?
그렇습니다. 한 잔 드리겠습니다.
한잔해.
알겠습니다. 근데 효선배님 너무 술 많이 드신 거 아닙니까?
바로 가, 바로 가. 야, 원래는 본 그 국밥 오기 전에 바로 한 병 까는 거야.
알겠습니다.
이렇게 마시는 걸 왜 우리 부대에서 못 먹을까? 응?
아, 그러게 말입니다. 근데 소영호 상병이랑 언제 외박 나오신 적 있습니까?
형어?
그렇습니다.
형이랑 두 번 나왔어.
아, 두 번이나 나오셨습니까?
응.
와, 그때 저 소영호 상병이랑 술 먹고 죽을 뻔했습니다.
잘 먹어. 거의 그 새끼 한 세네 병 까더라고.
근데 진짜 잘 먹는 것 같습니다.
거의 꽐라 돼가지고 그때 모텔 가가지고 거의 6, 7병 깠어.
와,
다음날 일어나니까 7시더라.
저녁 7시 말씀이십니까?
응. 그나저나 점프도 안 걸리겠지?
아, 효병장님.
아, 안 걸려. 믿고 가.
알겠습니다. 아, 근데 혹시라도 걸리면,
걸리면 <laughs> 영창이지.
아, 근데 진짜 불안한데. 아, 효병장님.
아니야, 최근에 근데 검열 안 해. 확실히 안 해. 확실히 안 하고
아, 알겠습니다.
믿어. 아, 뭐 걸리면 그냥 영창 뭐 갔다 오면 되잖아. 어?
그렇습니다.
형이랑 좋은 추억 만들어야지. 야, 그리고 가서 혹시라도, 나 진짜 상상도 하기 싫은데 다나까 쓰지 마라 나한테.
그럼,
어? 반말해야 돼. 형이라고 해봐.
아, 저희 효병장님.
어차피 나왔으니까 우리 그거 하자. 야자타임 하자.
야자타임 말씀이십니까?
형 해봐요.
형.
응. 고 텐션으로 가는 거야. 알았지?
알겠습니다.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욕해, 욕해.
야, 이 새끼야.
그 정도가 좋아. 그 정도로 유지해서 우리가 뭔가, 그렇지?
알았다니까, 새끼야.
딱 그 정도로 우리가 친구처럼.
알았다니까.
그래, 알았어.
알긴 뭐라, 새끼야.
이제 그만해.
네가 시켜서 갔는데 뭘 그만해. 밖에서도 고참이야?
아, 이제 그만해.
뭘 그만해, 새끼야. 이제 좀 잘 하겠구만. <laughs> 아이씨.
아, 이 새끼 선 넘네, 이씨.
아, 저 욕해도 된다고 해가지고.
적당히, 이 새끼야. 아, 딱 그 정도만 해. 씨. 너무 좀 못 가리냐?
아, 죄송합니다.
그 이상은 안 돼.
알겠습니다.
어, 씨. 먹어, 먹어. 아이, 잡칠 뻔했네, 갑자기, 씨. 너 혹시 나한테 불만 있니?
아, 아닙니다.
그건 아니지?
그렇습니다.
소주 1병 까. 최일병.
알겠습니다. 아, 근데 국밥이 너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제가 가서.
여기 국밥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좀 나 화장실 가면서 가서 물어보고 올게. 잠깐만.
알겠습니다.
이 강산은 내가 지키노라. 당신의.